자, 안녕. 이게 이번에 2과 내용이고, 첫 번째는 현재 진행형이고, 그 다음에는 조동사. 자, 그러면 현재 진행형부터 보러 갈게요. 자, 현재 진행입니다. 자, 현재 진행을 한번 볼 거고요. 현재 진행은 어떻게 보면 쉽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어렵기도 하지. 자, 현재 진행이라는 건 뭐다? 비동사, 특히나 현재 진행이니까 뭐? am, are, is가 오고, 그 다음에 동사에다 뭐를? Ing 붙인 걸 우리가 현재 진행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럼 만약에 이거 부정문이면 뭐를? 비동사 뒤에 뭐를? Not을 넣으면 되고, 의문문이면 뭐를? 주어가 있는데 얘랑 비동사랑 자리만 바꾸면 그건 또 의문사가 되지. 그죠? 자, 이해 한번 해보고 내려갈게요. 아이고, 자, 이거 ing 붙이는 거는 한번 그냥 옆에다가 어딘가에다가 쓱 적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쓱 적을 거야. 현재 진행한 진행형 만들기. 이건 쓰세요. 자, 진행형 만드는 법을 쓸 거예요. 1번에 보통은 그냥 뭘 한다고? 동사 원형에 뭐를? 그냥 ing를 붙이면 되는데 두 번째로 e로 끝나면 뭐? E는 마지막에 있는 e는 빼고 ing를 붙여요. 뭐 같은 거? Make가 뭘로 되는 거? Making으로 되는 것처럼. 그죠? 그리고 3번에 y로 끝나면, 그죠? Y로 끝나면 그냥 ing야. 나도 ing. 그죠? 이거는 막 뭘 빼지 않아요. Study에다가 ing 붙이면 그냥 studying이야. 그죠? 근데 우리가 알겠지만 단모음 단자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모음 하나랑, 그러니까 모음이 아, 아이고, 아이고. 모음 아, 에, 이, 오, 우가 한 개야. 모음이 한 개고 그 다음에 바로 뒤에 자음이 하나. 아, 어떤 거냐면 요런 애들. 봐봐. 모음 하나지. 근데 뒤에 자음이 하나지. 아에, 이, 오 뺀 나머지가 자음인데 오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P가 있으면 얘는 뭘로 간다고? P를 하나 더. P 하나 더. 그죠? 단자음이면 P 하나 더. 그 다음에 stop도 어때? 얘도 O 하나잖아. 그죠? 그 다음에 하나지. 그러니까 얘도 뭐? Stop에다가 뭐? P 하나 더. 그죠? Swim도 똑같아요. I 하나지. 그죠? 모음 하나고 자음 하나니까 뭐?
am 하나 더. 요런 거는 조금 조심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내려와서 볼게요. 이거는 한번 쭉 만들어 보고 be동사 am, are, is 그냥 갖다 넣으면 되고 여기는 다 봐봐. be동사가 이렇게 있는데, 그죠? 플레이를 그냥 쓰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be동사랑 일반 동사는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둘 다 올 수가 없어. 그러면 뒤에다가 뭐? Ing를 넣어줘야 된다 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죠? 자, 이것도 뭐 현재 진행 시제 봐봐. 나는 스커트를 입는 중이야. 그럼 현재 진행형을 넣으니까 뭐? 요거로 잘 만들어 봐. 그럼 I am wear 이렇게 만들라는 거지. wear에다가 ing만 달랑 붙이면 안 돼요. am, are, is를 반드시 넣고 ing가 와야 현재 진행형이다. 나머지 문제도 쭉 보면 되고 부정문을 만들으래. 탐은 is잖아. 그죠? 근데 not을 그냥 넣기만 하면 되고 write인데 e로 끝나면 뭐? e 빼고 ing 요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올바른 답을 고르세요. do가 나오면 뭐가 온다고 아까? 동사 원형. 근데 is가 왔다. 그럼 이렇게 안 되지. 동사가 못 오니까 ing. 그죠? 자, 그럼 여긴 어때? 그 남자는 잠자러 가기 전에 항상 숙제를 한대. 그죠? 그럼 여기 be동사가 없잖아. 뭐 is나 뭐 이런 게 없잖아. 그럼 이거 못 쓰지. 그러면 탐이라는 애는 한 명이지. 3인지 단수니까 does를 쓰면 된다. 요거 엄청 복잡하니까 조심해서 마저 풀면 돼요. 자, 부정문과 의문문으로 바꿔볼게요. be동사가 있으니까 뭐를 한다고? 부정문일 때는 the girls are not으로 해도 되고 뭐 aren't라고 해도 되고죠. 하고 아니면 의문문은 뭐 주어랑 be동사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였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죠? 자, 넘겨서 볼게요. 자, 현재 진행형인지 아니면 단순 현재형인지, 그러니까 be동사에 ing를 붙이던지 아니면 동사 원형이나 동사 원형에 뭘 붙이는 거? S 붙는 걸 붙이던지. 여기 be동사가 있으면 뭐다? Cleaning. 그죠? 자, 그러면 뭐 그는 이렇게 now 같은 게 붙으면 다 현재 진행이야. Now가 붙으면. 그죠? 그럼 얘도 요시라는 애가 지금 축구를 하고 있잖아. 뭐 풋볼하고 있잖아. 그러면 be동사에 ing로 만들면 되는데 저기 봐, 앤디가 일하고 있지. 그죠? 그러니까 now가 있으면 진행형이고 없으면 그냥 일반 단순 현재형을 쓰면 돼. 근데 앤디는 남자 한 명이니까 뭐 work에다 뭘 붙여? S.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댄이라는 애는 CD를 듣지 않고 TV를 보는 중이야. 그러면 댄은 안 듣고 있잖아. CD 안 듣잖아. 그럼 댄은 뭘 쓴다고? don't, doesn't 중에 그 be동사를 안 쓰는 거야. now가 있을 때나 진행형이지. be동사가 있거나 now가 있어야 진행형 쓰지. 없을 때는 보통 s나 es를 붙이는 그냥 일반 동사가 와야 돼. 그러면 댄은 안 듣잖아. 그럼 don't, doesn't 중에서 3인칭 단수는 doesn't listen 이렇게 갑니다. 그죠? 자, 이거 되게 어려우니까 잘 풀어보세요. 잘 풀어봐야 돼요. 반드시. 어려워. 자, 정확한 문장을 다시 쓰래. 아, 여기 계속 now가 다 나올걸? 그죠? 자, now가 있거나 이러면은 여기 now가 있으면 뭐? 이렇게 안 쓴다 그러지. am이랑 watching이랑 뭐 한다고? 올 수가 없다 그래서 be동사랑 일반 동사랑 같이 못 오니까 얘를 뭘로 고쳐? What ing를 갖다 붙여. 그죠? 그럼 2번은 어? be동사 다음에 ing니까 맞는 것 같잖아. 근데 아빠는 한 명이니까 is를 넣겠죠. 그죠? 이거는 대답을 잘 갖다가 넣으면 되고요. 그죠? 여기는 잘 위에 거 잘 갖다 넣고 순서를 배열하는데 문제가 뭐야? 동사 형태를 바꿔야 돼. 그죠? 이런 거 be 같은 경우는 am, are, is를 갖다가 넣으라는 이야기. 여기는 am, are, is 넣어야 돼. 없으면은 그냥 배열하면 되는데 be동사가 이렇게 달랑 나온다 그러면 am, are, is를 골라서 넣어야 돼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 끝이거든. 자, 그래서 현재 진행형을 다 봤고 이번에는 조동사를 진행할 건데 조동사 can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우리가 워낙 많이 배웠고 can이 근데 두 가지가 있었는데 뭐였다고? 능력도 있었고 가능이나 허락이 있었어. 능력이랑 약간 좀 다르죠. 우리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일 때는 뭘 쓴다고? can을 다 쓰긴 하잖아. 그러니까 능력일 때도 있지만 뭐 허락일 때도 있어서 뭐뭐는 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 허락일 때는 뭐뭐 해도 된다라는 뜻이라서 조금은 다르죠. 그죠? 능력일 때는 뭐 능력이나 가능일 때는 할 수 있다. 허락할 때는 해도 된다. 할 수 없다는 어쨌거나 can't 하면 안 된다도 can't인데 할 수 없다랑 해서는 안 된다랑 사실 다른 뜻이지. 그죠? 자, 그래서 can이 나오면 우리가 근데 하나 더 학교에서 배울 수도 있겠지만 can이 뭐일 때? 할 수 있다 일 때는 뭘 쓴다고? 얘가 할 수 있다.
있다 할 때는 뭘로? Be able to로 바꿀 수 있었다. 이때 be는 뭐? am, are, is로 바꾸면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she can fly, 날 수 있어를 바꾸면 뭐? She is able to fly. 그러니까 can 대신에 얘가 들어갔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 되는 거라서 요거는 일단 써놓기는 해. 학교에서 배울 수도 있으니까. 배웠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안 그러면 어쨌든 문법 시간에 한 번씩은 다 다루니까. 자, 긍정문일 때는 주어 다음에 can 쓰면 되는데 부정문일 때는 뭐 cannot을 쓰거나 아니면 뭐 can't를 쓰거나 의문문일 때는 주어랑 can이랑 뭐 하면 된다고? 자리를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였고 과거일은 뭘 쓴다고? could나 couldn't를 쓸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자, 새들은 뭐 할 수 있어? 노래를 부를 수 있지. 그죠? 그럼 고양이는 날 수 있나요? 못 날지. can't. 뭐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아, 대답을 해보래. 뭐야, 새는 노래할 수 있냐? 그러면 yes. 벌, 새는 뭘로 받아? 사람은 아니니까 yes, it can. 그래서 자, 그러면 fish가, 그러면 자, 코끼리가 날 수 있니? No. 엄마, 얘는 뭐야? No, it can't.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죠. 여기선 잘 골라보면 됩니다. 자, can에는 s가 안 붙겠지? 우리가 이런 조동사들 뒤에는 항상 뭘가 온다고? 동사의 원형이었다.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맞아. 잘 골라보고 넘어올 거고요. can이나 can't 사용해서 잘 쓰는 거라서 뭐, 아, 여기는 뭐야? 허락을 나타내면 P, 능력을 나타내면 A. 자, 그들은 되게 잘 읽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읽어도 좋다. 그러니까 읽을 수 있겠지. 그럼 능력. 그죠? 내가 집에 가도 될까요? 허락을 나타내는 거니까 P. 이런 식으로 마저 쓰고요. 자, 여기는 아마 can이나 아마 요런 거 다 쓰면 can밖에 안 쓸 것 같은데? 할 수 있으면 can이고 못하면 can't 잘 이용해서 한번 넣어보세요. 자, can이나 can't 넣는 거. could나 couldn't는 무슨 느낌이었다고? 이거는 과거. 어쨌거나 하는 일은 할 수 있는 거, 할 수 없는 거 이렇게 다 진행이 되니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면 되고요. 자, 올바른 말, 아, 이거 may랑 can이랑 참. 와, 너 그거 연주할 수 있냐? Can. can't로 대답했으니까 뭘로 물어봐? Can으로 대답했겠지. 그죠?
그 다음에 아이고. 자, 여기는 너무 더워. 내가 문을 열어도 되겠니? Can. 사실 may. 너는 문을 would you open? 아이고, 너 문 열어줄래니까. 아, 이런 건 사실 좀 어렵다. 그러니까 풀 수 있으면 풀고 이렇게까지 문제가 치졸하게 나오진 않아요. 그냥 그렇군 정도만 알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저 고르면 되고. 아하, 아닙니다. 에이, 조동사인데 이거 왜 나와? 안 씁니다. 자, 다 풀지 않아요. 영작도 안 하는 거니까 우리가 요 앞에까지만 여기까지만 문제를 풀면 되고 사실 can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다음에 이제 뒤에 문법, 객관식 이런 거 마저 풀어보세요. 끝.